안녕하세요, 농현비료입니다. 음, 음. 자, 지금 시간은 세 시인 것 같던데 몇 시야? 세 시 이십 분입니다. 자, 비닐 덮었습니다. 음, 잎을 한번 봐요. 자, 개봉박두 띵띵띵. 자, 멀리서 봐도 어, 잎 다 처지죠. 자, 질문. 왜 잎이 처집니까? 질문. 잎이 처졌을 때 장단점, 잎이 섰을 때 장단점. 자, 잎은요, 음, 그래 이제 고온 저온에서 잎의 형태, 형태가 바뀐 거 아니지. 잎의 이제 어, 각, 그 줄기의 각도, 잎자루에 어, 쓰고 떨어지고, 잎이 안으로 당기고 뒤로 까지고, 이런 거는 에이, 온도에서 많이 결정됩니다. 온도 수분에서. 자, 이게, 자, 보면은 우리 절간님이 아따 뭐시 확 길어졌죠. 이거를 내가 <laughs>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자, 절간 길어지면 온도 낮추세요. 어, 제가 이거를 찝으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래요. 비료파는 입장이니까. 근데 절간의 변화가 느껴지면 찝는 게 맞아요. 어, 이게 찝든 안 찝든 간에 온도를 바꾸세요. 자, 얘는 그래도 음지니까 좀 낫겠죠. 근데 얘도 위로 올라오면서 바뀌었어요. 자, 일주일 하, 일주일 동안은 바람이 불었어요. 저도 인정을 합니다. 근데 어제 확실히 온도가 바뀌었습니다. 자, 딱 느낌 안 옵니까? 온도에서 막 장일 받는 그런 느낌? 음, 이거를 <laughs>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제가 표현 못해요. 그죠? 절간 보고 잎에 어, 들었다 놨다 이거 보면서 조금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지. 자, 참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농현비료입니다. 자, 어, 이 농가는 두 번째 와본 농가입니다. 음, 사장님께서 보고 가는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어, 보고 가는 거 안에는 <laughs> 사진 찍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 자, 한번 관찰해 보세요. 음, 보는 눈은 같을 겁니다. 자, 좀 가까이 가볼까요? 음, 어, 마디가 많이 짧고, 자, 마디님이 짧고, 그리고 아, 이거 굵기, 굵기도 엄청 얇죠. 음, 꽃은, 자, 꽃을 봐봐요. 꽃은 뭐 제법 들어오고, 음, 저는 꽃이 좀 선명해야 된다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자, 보시면은 꽃이 좀 선명하진 않아요. 자, 근데 이건 경영의 문제예요. 어, 뭐 열동 하시는 분들이야 뭐 이거를 일일이 다 온도 수분 관리가 되는데, 뭐 스무 동 사십 동 하시는 분들은 이런 관리가 참 어렵습니다. 자, 이 농가는 뭐 보는 것처럼 조온장애 수분 모든 것들 다 나타납니다. 음, 특히 지상부로 가면 갈수록 잎에 주름이 많아요. 저런 부분들. 음, 자, 보는 눈은 같으니까 자, 많이 보세요. 봐야지 나한테 접목이 됩니다. 자, 이 정도 순이면 음, 두 개 찍기가 애매하죠. 아마 한 개 정도 찍으실 겁니다. 자, 한 개 수정하고, 음, 자, 뭐 일단은 뭐 큰 병이 없으니까. 이게 경영이에요. 경영은 전체를 봐야 되기 때문에 하나하나를 잡아낼 수는 없어요. 전체 어, 이렇게 크게 운영하는 게 먼저니까, 자, 이런 부분들 한번 참고해 보세요. 아, 사진을, 동영상을 찍게 해주신 음, 여기 경영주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자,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농현비료입니다. 자, 이 농가는 자, 그냥 보러 왔습니다. 음, 뭐 저랑은 어제 처음 뵀습니다. 자, 한번 관찰해 보세요. 자, 보는 건 좋은 겁니다. 어, 십일월 일일 날 정식을 했고 십일월 이십칠일 날 수정을 했다고 해요. 자, 이십칠일 한 달, 한 달 됐으면, 음, 자, 큰 열매들이 보이죠? 자, 큰 열매도 보이고, 자, 수정이 되고, 자, 열매가 이제 비대하기 시작하면 그 다음은 생장점을 보는 겁니다. 새순이 얼마나 잘 나오는지 그거를 이제는 관찰을 해야 돼요. 자, 새순이 어때 보여요? 원순을 찾아볼까요? 자, 원순아, 너는 어디 있니? 원순을 찾기가 쉽지는 않네요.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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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일단은 원순은 제가 못 찾겠고, 자, 곁순을 판단했을 때 세력이 많이 잡히죠. 음, 수정 후 비대가 되고 이제 그 다음, 그 다음을 이어가는 건 순입니다. 순이 얼마나 힘있게 짝짝짝 나와주느냐, 그게 그 다음 포인트예요. 자, 아, 보는 눈은 같습니다. 이 농가 순은 음, 자, 얘들이 비대하기 시작하면 순이 많이 잡히겠죠. 자, 저는 솔직히 양분을 좀 해 높이자고 표현을 해요. 얘들도 먹고 살아야 어? 순을 뺍니다. 자, 열매가 생각보다 많이 보이죠. 음. 어이구, 얘는 제법 큽니다. 자, 요런 관찰, 수정, 그리고 열매 자리 잡고 열매가 이제 비대하기 시작하면 그 다음 어, 순 관리. 자, 지금부터는 꾸준히 순을 잎줄기를 빼내야 됩니다. 그게 포인트인데, 음, 잎줄기를 어떻게 빼겠느냐, 그거를 이제 고민을 해야 됩니다. 자, 많이 고민해 보세요. 자, 견문록 많이 보시고 많이 봐야지 어, 다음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올해는 흰가루가 많죠. 음, 내병계는 흰가루가 와도 확확 안 번집니다. 자, 음, 참고해 보세요. 이상입니다.